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한 주도? 네. 우리 비 많이 와요, 밖에? 안 와요? 우리 윤서 잘 지냈어요? 네. 대답하네, 그래도. 전사님이랑 카톡 했었죠? 네, 어저께. 뭐 하자고 전사님이 그랬었죠? 전도하자 그랬어요. 그런데 윤서가 뭐라고 대답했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니, 뭐라고 했는지는 제가 카톡 캡처해서 올리려다가 <laughs> 안 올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 무슨 제목을 한번 읽고 시작해봅시다. 자, 모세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홍해를 건넜어요. 말씀하기 전에 어저께 우리 뭐 했는지 볼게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는 사람 있어요? 누구 없어? 민채 보이고 유민이 보이고 하임이 보이고 예성이 보이고 인성이 보이는데 인성이가 뭐를 먹고 있네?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 예수님. 저번 주에 선생님이 전도갈 사람 손 했을 때 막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자, 우리 약속을 기억하고 나왔던 우리 친구들이에요. 어저께 같이 이렇게 우리 전도했어요. 예수님을 자랑하려고. 윤서에게도 전도사님이 같이 하자고 하자고 네, 연락했는데 윤서는 어저께 딴 거 했어요. 자, 이건 또 뭐예요? 이거 뭐 하는 장면인지 아는 사람? 뭐 하는지 몰라요 이거?
읽어주기요.
특! 특세, 특세하고 있었어요. 자, 우리 왜 특세했을까? 해피데이 때 우리 특세했던 건데, 우리 토요일날 이제 뭐 있어요? 여름? 여름 성경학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 특별 새벽 기도를 했는데, 오늘은 우리 민채가 혼자 나왔는데 민채 사진은 준비 못했어. 이건 저번에 했던 거, 우리 특세 나왔던 친구들의 얼굴을 이렇게 하나씩 올려봤어요. 우진이 보이고 태우 보이고 인성이 보이고 민정이 보이고 채윤이 보이고 예성이 보이고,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더 이제 특세 있는데 나올 수 있는 사람 손! 민채 손 들었어요. 아, 인성이 손 들었어요. 예담이 머리 글쩍글쩍 해보, 해봤어요. 혜린이 머리 한번 쓸어 넘겨봤어요. 아, 우리 전도 나올 사람은 손 해봐, 손이라 들었는데 <laughs> 새벽기도 나오라고 하니까 손 아예 들지도 않네. 알겠어요. 자, 우리 말씀 전에, 아유, 여름 성경학교 언제 있다고? 팔월 팔일 매도일? 토요일. 그 위에서 우리 뭐 새벽에 뭐 한다고? 특별 새벽 기도에 있다. 우리 유년부실에 내려와서 우리 같이 모여서 기도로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전에 우리 영상 준비한 거 한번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봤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봤어요? 본 적 있어요?
네.
있어요? 자, 불 잠깐 꺼주실까요?
봤어요.
오늘 설교를 함축하고 담, 담고 있는 영상이에요. 소리가 안 나와요. 네.
저거 모세랑.
이 지팡이를 통해 너는 내 기적들을 행하게 될 것이다.
그냥 놔두세요.
그래, 나도 힘들어.
네, 여기까지. 어때요? 친구 재밌어요?
아니요.
이거 본 적 있어요?
네.
와, 전사님 이거 보고 막 심장이 막, 막 벌렁벌렁거렸어. 막 벅차 올라왔어. 야, 이렇게, 야, 성경 글씨로만 보다가 그래도 한번 이게 만화 영화로라도 이렇게 간접 체험을 딱 해보니까 막 심장이 막 벅차오르고 막 그랬었어요. 자, 자, 우리 친구들, 이거 우리 말씀 한번 우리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자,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모든 큰 능력을 눈으로 보고 그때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우와 우와 하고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그때 믿었다 돼 있어. 아, 정말로 이 모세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구나 라고 그때 믿었다 이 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처음부터 이 애굽 사람들이 모세 잘, 말 잘 들었을까? 늘 원망하고 뭐 이렇게 불평불만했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불평불만했어. 또 이렇게 막 애굽 군대가 막 쫓아와서 애굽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자 돌격 하고 막 이렇게 쫓아왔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원망했어. 그때도 아, 아 우리 여기서 다 죽겠다 하고 모세한테 왜 우리 끌고 와서 우리 다 죽게 하는 거예요? 우리 그냥 거기서 살았으면 편하게 살았을 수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우리 여기 죽이려고 우리 여기까지 데려나온 거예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렇게 막 뭐라 했어. 우리 이제 다 끝났어. 이제 우리 다 죽었어. 이러고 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뭐라고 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베푸실 구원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실 겁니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바다 앞에 나가서 지팡이를 그 큰 홍해 바다에 가리키니 어떤 일이 생겨났어요? 우리 친구들이 봤을 때 바다가 어떻게 됐어? 그 큰 엄청난 바다가 갈라졌어. 갈라져서 거기에 뭐가 생겼어? 여기 가운데 있는 것처럼 뭐가 생겼어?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 길이 생겼어. 그래서 그 길로 걸어갔어요. 우리 친구들 바다 본 적 있어요? 바다. 바다 한 번도 안 봤어? 그 바다가 갈라져서 가운데 마른 땅이 드러나는 거 봤어요? 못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예건아. 우와, 어디 꿈에서?
아니요?
그러면?
진짜로요.
진짜로 봤어? 어, 어디서?
바다에서요.
바다에서. <laughs> 바다가, 우리 예건이는 바다가 갈라진 거를 봤어요. 자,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일어났는데 너무 놀랍지 않아요, 얘들아? 바다가 갈라져서 그 땅 가운데 마른 땅이 드러나서 거기를 건너갔어요. 이게 성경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믿어요? 아, 좀 믿기 좀 그래? 자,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를 건너갔을 때 그 바다의 물이 벽이 되어서 내 옆에 벽으로 이렇게 크게 있을 때 그곳을 건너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하면서 걸었을 것 같아요?
여기 사진 찍기 좋겠다.
사진 찍기 좋겠다. 사진 없는데? 사진기 없잖아. 뒤에서 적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막 왔어. 앞에는 바다야. 우리 다 죽었어. 모세 원망하고 너 왜 우리 끌고 와서 죽이려고 그래요? 왜 이게 뭐예요? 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 구름기둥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를 막고 계시고 앞에는 바다를 열어서 보내게 해주셔서 그때 이 바닷속을 걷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했을 것 같아? 걸으면서 무슨 생각했을까? 아, 사진기 갖고 올 걸. 그런 생각 했을까? 무슨 생각했을 것 같아요, 우진아?
바닥 진짜 이쁘 대박이다.
신기하다. 어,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일이야?
라면 끓여 먹기 좋겠다.
라면 끓여 먹기 좋겠다. 여기서 라면이 생각났을 것 같아?
네.
뒤에서 칼 가지고 윤서 너 죽이겠다고 쫓아오고 있는데 보지도 못했던 불기둥이 막 적을 막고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는데, 그래서 바닷속을 걷고 있을 때 나 전도사 같은 이런 생각 들을 것 같아.
상어 밥주기 좋겠다. 났었다.
걸어가면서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잖아. 하나님 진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시면 진짜 두려울 게 아무것도 없겠다. 하나님 정말 놀라운 분이시다. 와, 대박이다 하면서 이렇게 막 걸어가지 않았을까? 전도사님은 그랬을 것 같아요. 자, 애굽의 군대가 칼을 들고 다 죽여! 이러고 막 별거, 병거와 말을 가지고 막 죽이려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쫓아가고 있을 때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혼란스럽게 해서 이 애굽 군대를 막았다, 혼란스럽게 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을 보여주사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로 걸어갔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무서워하고 심하게 떨고, 아 무서워 무서워, 왜 여기 와서 우리 죽게 했어요? 왜 이런 걸 일을 우리에게 만드는 거야? 그냥 거기서 종으로 살게 해주지 왜 죽게 만든 거야? 했지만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그 두려워하던 그 무서웠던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 다 죽였어요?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결국에?
우리한테 침몰당했어요.
물, 물에요. 물에 침몰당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바다를 다 건너자 이 쫓아와서 다 죽여! 하고 쫓아왔던 이 군대가 그와 똑같은 그 길로 들어왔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다의 원래 힘을 회복시키사 바다가 쑥 해가지고 싹 쓸어버렸어요. 모든 말과 병거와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쫓아왔던 그 애굽 군대가 싹 쓰러져 버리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죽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제 우리 다 죽었다, 모세 당신은 뭐냐, 왜 우리를 왜 이곳에 와서 죽게 만드냐, 당신 도대체 뭐냐, 그냥 우리 살게 놔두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무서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 어떻게 어떻게 했을 때 그 걱정한 대로 그 걱정한 대로 그 염려한 대로 그렇게 일이 다 발생하고 다 죽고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걱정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했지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갖기를 원하실 것 같아요? 무엇이 있기를 원하실 것 같아요?
두 글자. 뭐가 있기를 원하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맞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 있기를 원하셔요. 아이, 하나님 그거 못해. 아이, 하나님도 그거 안 돼. 아이, 그거 기도한다고 되는 거 아니요. 아유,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믿음 없는 말, 믿음 없는 생각, 믿음 없는 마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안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야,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는 뭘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뭘로? 우리가 뭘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어? 예배. 뭐, 또 뭘로? 믿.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존재예요. 우리가 뭐, 뭐 한 게 아니고 우리의 그 믿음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그 굳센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 돼, 이것도 못할 거야, 기도해봤자 소용없어, 이런 말, 이런 생각, 이런 마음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 있기를 원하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면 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실 거야 라는 굳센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그걸 갖고 있어요. 그걸 갖고 있어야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하, 기뻐하세요. 우리가 뭘, 뭘 해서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걱정하고 근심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굳세게 믿고 끝까지 믿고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뭐 기억해야 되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뭐 있기를 원하신다? 믿음. 우리는 뭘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 믿음. 자, 우리 그 믿음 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기도합니다. 자, 우리 말씀 들었으니까 이 말씀대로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